걔에 대해서 나오면 설명을 해줄게.
우리가 몰랐던 박 사장님의 사육신 박팽년 선생님의 17대 손.
네.
사육신, 그 성삼문 박팽년의 17대 손이야.
네.
잠깐만요. 박자, 팽자, 연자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저희 17대 손 맞아요.
엄청난 스토리가 있던데요.
박팽년이 며느리가 감옥에 들어갔단 말이야. 거기서 애를 낳아가지고 바꾸치기를 했어요. 사육신 중에 대가 안 끊어지고 남아있는 게 박팽년의 자손이야. 노량진 가면은 사육신, 예, 거기를 박노준이는 드나들 수 있어.
네, 사육신묘가 있죠.
손자가 왔는데.
어마어마한 진짜 역사 속 그 역사 저널에 나오실 만한
아, 그렇죠. 경규 형하고 레벨이 틀려요. 뼈대가 틀려요, 뼈대가. <laughs> 경규 형이 이제 시대 잘 타서 저랑 같이 이렇게 만나는 거지. <laughs>
골프 저널.
17대 손에서 명예로운 집안을 가문이 무너진 거야.
그거는 그 형님 얘기고. <laughs> 경규 형이 진짜 나 같은 사람 못 만났죠. 어디를 만나.
실록에 나오는 샷을.
역사저널 그날이야. 박노준 선생의 집안 사육신이라서.
시대가 많이 변했어. 아유.